경주리 1400m 제9경주 제6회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1400m 초반을 장악하는 말 7번마 인디언스타 먼저 앞서 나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7번마 인디언스타 곡선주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2번마 신의 명령과 바깥쪽 3번마 리드머니 두 마리가 정말 좋은 모습으로 앞서 나옵니다. 안쪽에 2번마 신의 명령, 그러나 바깥쪽 3번마 리드머니 근소하게 바깥쪽 3번마 리드머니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3번마 리드머니, 국산 최강의 암말은 3번마 리드머니 임기원 기수에게 돌아갑니다.
아! 인기에서는 조금 밀려 있었는데 뭐 직전에 경주를 탔을 때 제가 느낌이 좀 좋았어요. 사실 뭐 조금 주행이 좀 불량한 말이거든요, 사실. 근데 그 주행 불량기 때문에 좀 능력이 많이 과소평가되어 있는 말이라 이전에도 어렸을 때도 지금 말고 이전에 좀 2세 때도 좀 눈여겨봤던 말을 마필이었는데 마방에서 전적으로 훈련을 해준 부분이 좀 주요했던 부분이고, 직전에 1400m 했을 때 외산마 강자들 그리고 순말들하고 해서 좀 근소하게 4, 2, 5, 9 그랬는데 그 경주를 치렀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좀 부담도 없었을 뿐더러 좀 편안하게 전개를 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고, 너무 잘 뛰어줘서 너무 고맙네요, 말이. 근데 오늘 기가 막히게 뭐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리고 또 조교사님이 작전을 일러주신 대로 그 내용이 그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좀 드라마틱하게 잘 풀려서 저 말이 가지고 있던 잠재 능력 뭐에 비해 좀 과소평가됐던 부분이 오늘에서야 조금 빛을 좀 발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향후 좀 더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1군 올라가서도 충분히 자기 역할 그리고 마방 대들보로서의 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의 명령 50조의 신의 명령 투로즈 기승제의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기분 좋게 박재우 조교사도 둘 중에 네가 마음에 드는 말을 골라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직전에 제가 1400을 탔을 때 말 탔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 좋은 어떤 조건에 말씀해 준 거에 제가 좀 고사를 하고 리드머니를 택했던 부분이 그래도 또 말이 또 잘 떠준 덕분에 또 그 부분까지도 위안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말을 많이 타다 보니까 얻어 타다 보고 또 경험을 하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의 어떤 마인드라든지 어떤 경주의 집중력, 그게 저 역시도 좋은 말들과 함께 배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즐겁게 말 타고 행복해요 지금 현재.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성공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짜릿하시죠?
예.
어? 어떠셨어요?
예, 일단은 뭐 요번에 컨디션 자체가 좋아지만은 그 1400이 워낙 터닝 싸움이 치열할 것 같아가지고 임기원 기수가 번호를 잘 받아가지고 세네 번째 편하게 따라가면은 따라가 사고 나와서 치열한 방향으로 했는데 일단은 작전 지시를 그렇게 잘 찾은 것 같습니다. 기수 입장에서요. 이 말이 항상 좀 사고나 돌아와가지고 다 와가지고 이 앞백이 좀 있어 기대는 방향이 기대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그래도 임기원 기수가 그 제출 잘 해줘가지고 이긴 것 같습니다. 더 좋은 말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암말 대회를 큰 대회를 나갈 꿈을 갖고 있습니다.